부자가 될 운명이나 영화를 누릴 팔자가 따로 존재할 리가 있겠는가? 여러분, 이제는 정말 가슴에 손을 얹고 이게 정말 합리적인지 의심해 볼 때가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하와이 대저택입니다. 여러분은 성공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간절히 원했기 때문이죠. 여러분을 성공으로 이끌 대저택 서재, 오늘은 밥 프록터의 부의 원리에 담겨있는 가난의 패러다임을 끊어내는 법에 대한 인사이트를 가져와서 저의 생각과 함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투자 꿈꿔보신 분들이라면 경매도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선뜻 도전하기가 힘들어요. 그렇죠. 이래저래 막 과정 자체도 복잡하게 느껴지는데 그 중에서도 최고봉은 내가 낙찰받은 집에 살고 있는 기존 세입자에게 나가달라고 하는 일일 겁니다. 이 세입자를 이사시키는 과정을 명도라고 하는데요. 누군가 집에 거주한다는 건 사실 그 자체로 굉장한 위력을 갖는 거거든요. 이것 때문에 법정 다툼에 휘말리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네, 결국 이렇게 곤혹스러운 일을 겪어야만 그 집은 이제 비로소 내 집이 되는 거잖아요. 성공도 똑같습니다. 뇌에 있는 기존 세입자를 내보내고 새로운 신념이 들어가 살아야 그 삶도 이제 비로소 진짜 여러분이 원하는 모습을 갖추게 되는 거죠. 여러분의 뇌에 있는 이 기존 세입자는 도대체 누굴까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몸무게, 여러분이 옳다고 믿는 양육 방식, 나는 절대 연봉 일억을 받을 수 없다는 강력한 믿음. 이 믿음들이 잠재의식이라는 집에 뿌리내린 끝에 현재 여러분이라는 한 사람이 탄생한 거고 여러분을 둘러싼 현실이 재생되고 있는 거죠. 그런데 가끔씩 여러분은 이 강력한 믿음들하고는 완전히 다른 욕구 혹은 욕망들을 머릿속에서 떠올릴 때가 있으실 거예요. 소위 소원이라고 부르는 것들이죠. 여기에는 실현되기 쉽지 않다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사람들은 원래 있던 강력한 믿음을 쫓아낼 생각도 없고 사실 이게 있는지조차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당연히 소원을 실현시킬 생각조차 못하고 삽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이 나는 부유한 삶을 산다는 소원이라는 가면을 쓴 새로운 신념을 딱 끌고 들어오는 순간 기존에 살고 있는 이 강력한 믿음은 즉시 자기만의 논리를 내세우면서 새 신념은 옳지 않다고, 여러분과 맞지 않다고 여러분을 설득하려 들 겁니다. 마치 텃세 부리듯이 싸움을 걸어오는 거죠. 이 강력한 믿음은 그간 여러분의 잠재의식 속에서 엄청나게 오랜 시간 동안 자리를 지키며 살아왔거든요. 그러니까 이 친구는 여기에서 여기까지만 이라는 한개 바리케이트를 양옆과 위아래에 막 딱 세워놓고 여러분이 그 경로를 이탈하지 않도록 자기 나름대로는 여러분을 지키는데 평생을 바쳐왔다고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를 하루아침에 완력으로 막 끌어내는 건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느껴지실 겁니다.
그런데 이 지점에서 여러분은 뚝심 있게 새로운 신념을 강하게 그리고 지속적으로 밀어붙이셔야 해요. 원하는 걸 백 번씩 쓰고 읽고 상상으로 시각화하는 방법들 많이 하시잖아요. 이게 다 이 밀어붙이는 그 과정이거든요. 그런데 안타깝지만 너무 많은 분들이 이 밀어내기 작업 자체가 너무 길고 지친다면서 이런 말들로 합리화를 하십니다. 사람은 타고난 팔자나 운명 같은 게 있으니까 내가 원래 돈복 재물운이 없대. 이렇게 말이죠. 이렇게 되면 이제 가장 쉬운 탈출구는 인생은 원래 정해진 대로 간다는 식의 태도일 거고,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런 결정론에 의지하십니다. 사실상 아무런 노력도 들이지 않으면서 바라는 게 짠 하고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마음이 투영된 건데요. 사실 저도 그 마음 백 퍼센트 이해해요. 저도 그랬으면 좋겠거든요. 얼마나 좋아요. 특별히 뭘 안 해도 바라는 게 이루어진다고 생각하면 진짜 생각만으로도 너무 좋네요. 그런데 사실 저는, 그리고 여러분은, 우리는 그게 안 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사실은 다 알아요. 저자는 이런 인생 결정론을 두고 이렇게 말합니다. 두 발을 가진 사람이 스스로 걸어갈 수 있음에도 배가 다가와 자신을 데려가기를 하염없이 기다리는 꼴이라고 말이죠. 여러분, 많은 분들이 언젠가 운명처럼 어떤 계기가 별안간 확 찾아와서 인생을 바꿔줄 것으로 기대하며 살아가십니다. 그렇게 하염없이 기다리다가 이제 살면서 한 번, 두 번씩 힘들고 어려운 일을 딱 만나서 미친 듯이 휘둘리면 이제 너무나도 쉽게 아, 난 진짜 뭘 해도 잘 안 된다고 단정 짓고요. 그런데 여러분, 이런 부정적인 생각들이 무의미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실 무렵에는 갑자기 이 모든 것들이 늦은 것처럼 느껴지실 겁니다. 이게 진짜 문제예요. 그리고 그렇게 여러분의 삶은 후퇴하고 스스로가 지은 감옥에 갇혀버리는 겁니다. 오래된 명작이죠. 영화 쇼생크 탈출을 보면 죄수들은 삶에 대한 아무런 에너지도 없이 자유를 향한 꿈도 사라진 채로 살아가거든요. 심지어 석방된 죄수조차 안락했던 감옥으로 다시 돌아가려고 다시 범죄를 저지르고요. 이 죄수들에게 바깥이라는 우주는 그냥 두려운 곳일 뿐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 밥 프록터는 오래된 믿음의 한계 안에서 살기로 선택한 사람도 이 죄수들과 다를 게 없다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정신적 감옥에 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삶에 만족하면서 사는 삶도 나쁜 게 아니에요. 제가 지금 그런 인생은 망한 거고 막 나쁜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문제는 만족하는 것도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정신적 감옥은 인간의 고유 본능, 즉 더 나은 삶을 살고자 하는 본능을 막 억누르는 곳이기 때문에 얼마 못 가서 고통스러워 하시는 거거든요. 더 많은 경험, 더 많은 삶, 그걸 위해 더 많은 부를 원하는 건 다 자연스러운 인간의 본능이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선택을 할 용기는 없기에 모든 책임을 외부의 힘, 즉 숙명에 맡기고서 또다시 감옥에 스스로 들어가는 순서를 밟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상태를 지속하는 건지, 이 악순환을 왜 깨지 못하는 건지 답답하실 수 있지만 이 말은 새로운 신념을 잠재의식에 주입하는 게 정말 어렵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제는 정말 가슴에 손을 얹고 이게 정말 합리적인지 의심해 볼 때가 되었습니다. 저자는 이렇게 말해주는데요. 부자가 될 운명이나 영화를 누릴 팔자가 따로 존재할 리가 있겠는가? 부유한 사람들은 부자가 될 운명이기 때문에 부유한 게 아니다. 부를 얻고 유지하고 키우는 일에 몰두했기 때문에 부유한 것이다. 라고 말이죠. 가령 제가 하는 말에 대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진심으로 상상하면 그게 이루어진다고? 말이 되는 소리를 좀 해라. 그럼 저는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죠. 인간사 미리 정해져 있다고? 음, 뭐가 더 합리적인가요? 인간사 미리 정해져 있다는 근거는 사실 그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가 없지만 누군가 상상한 대로 이루어졌다는 근거는 지금 당장 주변 어디를 봐도 널려 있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가 상상한 그 집에서 누군가가 상상한 기계로 제가 상상하고 직접 겪은 세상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계시니까요. 상속으로 부자가 된 사람들을 근거로 내세워도 인간사가 정해져 있다는 논리는 힘을 받지 못합니다. 저자도 이렇게 말하죠. 부가 거저 주어졌을 때 부를 운영할 줄 모르는 사람은 돈을 헛되이 탕진하기 쉽다. 부를 일구는 마음은 절대 상속되지 않기 때문이다. 상속받은 재산으로 그 사람들이 부를 잘 갖고 간다면 그건 단지 어려서부터 그 교육을 잘 받아왔기 때문일 겁니다. 그러니까 부를 얻으려면 먼저 부유하게 생각하는 법을 배운 다음 긍정적인 에너지로 좋은 것들을 끌어당겨야 한다는 거예요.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연습할수록 운은 좋아진다. 방금 제가 연습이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러분의 사고회로를 긍정적으로 다시 잡는 데에는 엄청난 연습이 필요하거든요. 자전거 타는 법을 익히기 위해서는 연습을 계속 해야죠. 운전하는 법을 배울 때도 운전 연습을 하고요. 뭐 다 똑같잖아요. 그런데 잠재의식의 소프트웨어를 새로 까는 데에는 연습 없이 그냥 다짐만으로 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다짐만 해서는 안 되는 게 당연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천구백구십삼 년 브리검 영 대학교에서 굉장히 재미있는 연구를 진행한 바 있습니다. 사람들이 변화를 다짐하고 실제로 얼마나 변화했는지 살펴본 연구였어요. 그걸 할 거야 라고 다짐한 사람들의 경우 이십오 퍼센트가 변했습니다. 그걸 어떻게 할지 구체적인 계획을 세운 사람들의 경우 절반인 오십 퍼센트가 변했고요. 다른 사람에게 그걸 하겠다고 약속한 사람의 경우 육십 퍼센트가 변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진행 상황을 다른 사람과 공유할 구체적인 일시를 정한 사람들의 경우 구십오 퍼센트가 변했어요.
이 연구는 책임을 지는 것이 실천하는데 얼마나 강력한 효과를 내는지 보여줍니다. 결국 우리를 움직이게 만드는 건 다른 어떤 것도 아닌 뱉어놓은 말을 지키는 책임감에서 비롯된다는 겁니다. 이에 대해 저자는 말합니다. 당신의 목표 달성을 믿어줄 그 사람을 찾아 그 그룹의 일원이 되어라 라고 말이죠. 그러니까 방향이 같은 목표를 지니고 있는 그룹의 구성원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일상에서 우리가 속해 있는 그룹은 완전히 반대 방향으로 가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거든요. 여러분이 새로운 신념으로 남들과 다른 무언가를 시작하려 하면 막 비웃고요. 저는 이 부분에 대한 밥 프록터의 이 말을 너무 좋아하는데요. 직장인들은 좋거나 대개는 나쁜 경험을 공유하며 서로 간의 공통점이 너무나도 많아지고 급기야는 같은 회사에 소속되지 않은 사람들과는 대화조차 어려울 정도가 된다. 이런 유대를 깨고 홀로 서기를 한다는 건 단지 겁나는 수준을 넘어서 무리를 떠난 양이 된 기분을 느끼게 한다. 그래서 이런 말이 생긴 겁니다. 노는 무리 중요하다. 끼리끼리 논다. 여러분이 스스로 신념을 바꾸기 위해 정말 모든 노력을 하더라도 이 환경이 조성되지 않으면 자꾸 의지를 잃으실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주변을 바꾸라는 말은 직장을 옮기라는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걸어가려는 그 길에 경험도 없는 사람의 오지랖이나 방해가 치고 들어오면 한 귀로 듣고 그냥 흘려버리세요. 여러분의 그 신념에 어떠한 스크래치도 나지 않게 여러분의 태도를 계속 유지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선택할 수 있는 범주 내에서 부의 그릇이 비슷한 사람들로 채워 넣어야죠. 사회생활엔 재미있는 법칙이 하나 있는데요. 동료들이 회사를 비롯한 세상 모든 것들에 대해 불만을 토로하는 그 자리에 최고 성과자들이 끼어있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가만히 주위를 살펴보세요. 어딘가 다른 아우라를 풍기는 그 사람은 부정적인 에너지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고 오직 자신의 목표에 집중하고 있을 거거든요. 그 사람들은 부정적인 마인드셋의 전염성에 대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부정적인 사람들로부터 최대한 분리함으로써 자신이 갈고 닦은 마인드셋을 보호하죠. 여러분, 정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의 상상으로 만들어진 세상이 바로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세상이거든요. 누군가가 상상한 건물, 누군가가 상상한 기술, 누군가가 상상한 기적 같은 일들. 그런데 그런 것들을 여러분의 상상으로는 만들지 못할 이유가 대체 어디에 있을까요? 그러니 새로운 목표가 생겼다면 이루기로 결심하십시오. 그리고 그 목표를 이루는 여러분을 상상하세요. 이게 신념이라는 게 만들어지는 간단한 과정입니다. 이 신념을 여러분의 잠재의식에 각인시켰다면 이제 움직이세요. 막 행동해야지, 실천해야지 이렇게 결연하게 할 필요도 없어요. 신념이 잠재의식에 각인되면 오히려 여러분 스스로가 뭘 하지 않고는 괴로워서 정말 누가 뜯어 말려도 하게 되실 겁니다. 장담합니다. 이건요.
헌신해야죠. 딱 한 번 헌신하면 인생이 바뀌거든요. 그리고 막상 그땐 힘들어도 지나고 나면 사람이 진짜 이상한 게 또 아무렇지도 않아요. 여러분, 분명한 건 무임승차권이나 자유이용권을 손에 쥐고 태어나는 사람은 없다는 겁니다. 타고난 승자도 없지만 또 타고난 패자도 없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막상 하기 시작하면 괜찮아요. 보통 하기 전에 두렵거든요. 온갖 리스크가 다 생각나고요. 그러니 여러분이 의식적으로 단단해지셔야 합니다. 이십 년, 삼십 년, 길게는 육십 년 넘게 여러분이라는 자동차를 운전해온 운전자와도 같은 오래된 그 낡은 신념을 압도할 만큼 강해지십시오. 오늘은 이걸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항상 기억해 주셔야 해요. 믿는 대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 반대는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와이 대저택이었습니다.